아!
아야.
어? 와, 4,000원, 4,000원이도 싸웠네.
강미야, 너 3kill 7death한테 솔kill 따인 거냐 지금?
나 4,000원 있는데?
와,
와, 3kill 7death한테 솔kill 따이네. 이렇게 부지 새끼가 있네.
아니, 4,000원이 따인
우리 강아지 이제
오, 지렸다.
어쩌라고.
태어났구나.
오,
아, 기력이 없어요, 기력이. 기력이 없어요.
빨리 와.
기적이.
빨리, 빨리, 빨리.
야, 전화 조까.
<laughs> 아, 어.
나 먹을 걸 먹어야 돼. 성장기야, 성장기.
<laughs> 아, 한창 클라이 체크.
조용히 성장이 끝난 거 아니었나?
코그모는 성장기야.
아직도,
끝났지.
태어난 지 20분이라고.
야, 공성 뭐야 저거. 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파이팅 하지 말고. 와, 존나 빠르다.
가만히 있어도 똑같아.
근데 그거 구인수 뜨면은, 아, 구인수 떴구나. 공속 일정하게 되면 니가 kiting해도 안 되지 않아, 그게?
뭐가?
아예 완벽하게는.
아이, 됨. 전화, 너 나 저번에 나 24kill 할 때 kiting 봤지?
야, 내 칼라불이 먹으러 간다.
어. 근데 강미 칼날부리 압수. 전화 레드도 압수하러 가자.
집중 좀만 하면은 이게 kiting 됩니다. 이 새끼 뭐야? 이성 문제 있어?
잉. 아,
한 입만. 야, 나이스!
아!
나발.
힘들다.
맛있는 잔반터기. 아,
이게 뭐야?
나오자.
어? 어? 아니, 그것도.
응, 실명이야. 병신.
씨발. 아! 축구, 아, 티오 진짜, 아.
창미야, 평소에 네가 하던 거야, 그거.
야, 저 개새끼 뭐야 이거.
나 요즘 안 하거든, 그래서. 안 하거든?
개 뭐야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오호, 강아지 나도 데려가야지.
일로 와.
오호.
오, 강아지 이제 질풍노도식이네.
사춘기 왔다, 사춘기. 일로 와. 안 와? 일로 와.
어, 뭐야, 이거? 어, 왜 퍼져라, 왜 안 돼?
요, kiting 뭐야?
퍼져. 우와.
오, kiting.
Kiting. 하. 야, 전화해.
커져로도 안 터지는데 이걸 잡는다고?
저거 먹으러 가자. 봐, 이게.
오케이.
나 오랜만에 간장게장 마렸거든.
저 뺏어, 뺏어, 아! 안 뺏어? 와, 저게 서포터냐?
아예 안 뺏어.
와, 서포터가 아니야.
<laughs> 서포터 아니야, 이게.
아유, 맛있다. 아유, 맛있다.
서포터 하지 마, 너.
아유, 한창 먹을 나이니까 이런 것도 많이 먹어줘야지.
어, 치감 없어, 얘들아? 우리? 아무도 치감을 안 갔어.
야, 망했다. 나 내려졌다.
야, 시간 가기에는.
아니야, 근데
아,
야, 쟤네
코고모가,
이거,
AP야?
야, 그거 버려, 버려.
AP도 아닌데 왜 이렇게 세냐?
야, 강미야, 너라도 살아.
일로 와. 아니, 진짜!
아니, 왜 둘 다 죽으려 해.
아니, 나 W 쓰려니까 자꾸 CC 걸어.
<laughs> 아, 연애 저거 이 진짜.
그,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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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야, 도망가! 기광민!
헤르 선 넘었지.
가자!
이야.
전화 일로와.
아, 야, 이거.
아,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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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근데 왜 안, 됐다.
나이스. 잡나, 잡나, 잡나? 아.
뭐야.
아, 저 옮겨 탔으면 됐는데.
죽겠는데? 근데 자꾸 살아남아 죽겠는데?
야, 코그모 뭐야?
우와, 땡 거봐라잉.
와. 야, 우리가 다 만들어줬다, 이거.
와우.
우리가 다 만들었다, 이거.
그니까. 아, 맞.
이게 미드 유미지. 미드 유미 눈이지.
그럼 다음 판에도 그거 하면 되겠네.
아,
다음 발 가자.
어.
참이야, 그냥 죽을.
아, 당첨.
아.